부정행위를 한 배우자가 이혼소송을 걸어온 경우에 이혼소송을 당한 입장에서 매우 황당할 수 있습니다. 잘못은 저쪽에서 했는데 오히려 내가 소송에서 피고가 된 거예요. 적반하장격이라 이거죠. 이런 경우에 이혼소송을 당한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사실 이혼하고 싶어. 바람 폈으니까 난 이혼하고 싶어. 그런데 해달라는 대로 해주기는 너무 괘씸해. 나한테 아무 잘못도 없는데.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무조건 이혼을 하자고 한다고 해서 이혼을 다 해줄 필요는 없어요. 일단은 이혼을 못하겠다라는 답변서를 제출을 하고 이혼 소송이 정상적으로 진행되도록 합니다. 이혼 소송은 이혼을 할지 말지만 결정하는 소송이 아니에요. 이혼 소송 내에서 재산 분할도 다뤄야 되는 것이고, 위자료도 다뤄야 되는 것이고, 아이들이 있다면 양육권, 친권도 다뤄야 되는 것이고, 양육비 문제도 다뤄야 되는 것이고, 면접교섭 문제도 다뤄야 되기 때문에 다뤄야 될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상대가 바람이 나가지고 이혼을 하게 된 입장에서는 상대 말 들어주고 싶겠어요? 이혼도 내가 하고 싶어도 괘씸해서라도 받아주기 싫은데 재산분할 위자료 상대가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줄 필요 없지 않겠습니까? 일단은 이혼을 못하겠다라는 스탠스를 취하고 그 안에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달성해 나가야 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법적으로 강제할 수 없는 사과 강제 같은 것도 협상의 요건으로 내세울 수는 있어요. 우리 법은 어떤 법에서든지 사과를 강제하도록 하는 것은 전부 다 위헌적이다 라고 해가지고 다 없어졌어요. 하지만 당사자 간의 합의에 의해서 사과를 받아내는 건 얼마든지 가능하겠죠. 법적인 절차에서 원래 다뤄야 되는 것들은 물론이고 그거를 넘어서는 요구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사과 강제라든지 아니면은 니들이 바람폈다는 사실을 주변 사람들한테 공지하라든지 이런 것도 협상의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대화의 주제로 삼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혼 소송을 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당사자와 깊이 공감을 해줄 수 있는 공감 능력 있는 변호사가 필요한 겁니다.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